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1등이지 얘가. 여기는 커피는 조금 많이 안 느껴지고 우유가 좀 괜찮은 느낌으로 다가오는 거야. 그리고 어렸을 때 탈지분유 먹으면 되게 맛있는 향 나잖아. 근데 그 향이 좀 섞인 것 같아. 근데 그게 나는 설탕 때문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. 근데 호주는 신커피가 되게 좋은 커피라고 얘기를 한다면서. 나는 사실 그 기호가 없거든. 신커피건 시지 않은 커피건 뭐가 더 좋다라는 기호가 없는데 여기 커피는 신맛이 그렇게 강한 것 같지는 않아, 내 느낌에는. 근데 롱블랙은 이제는 안 먹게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롱블랙이라고 해서 특이하게 뭐 더 많은 향이 느껴지거나 더 커피 향이 더 진하게 느껴지거나까지는 아닌 것 같아. 롱블랙을 먹으면서 되게 안 좋다라고 느끼는 건 탄맛이 날 때인 것 같거든. 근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롱블랙은 딱히 나한테는 그냥 보리차 같은 느낌이어갖고 뭐 좀 그냥 별로 같아. 우유랑 섞었을 때가 더 좋은 거, 라떼가 더 좋아. 사실 막 우유 맛만 되게 진하게 부드러우면은 이건 뭐 우유 포밍 뭐 그런 거지 뭐 커피는 아니잖아. 근데 이거는 우유 맛이 되게 부드럽게 다가와서 커피가 연약하다는 거를 우유 맛으로 조금 커버 쳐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여기 커피도 무슨 커피를 쓰는 거예요? 봤어? 커피 7점. 아니, 리뷰라는 거지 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 커피 맛도 잘 모르는 사람인데 점수만 되게 약간 짜게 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지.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거부감이 별로 없는 맛이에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커피 향이 좀 더 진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. 근데 사실 커피를 마시는데 커피 향이 좀 아쉽다라고 얘기하면은 사실 높은 점수를 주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콜라 마셨는데 콜라 맛이 안 나요. 뭐 이런 느낌이잖아. 탄산은 세네요. 근데 콜라 맛이 안 나요. 막 이런 건데. 여기 사실 빵이 유명한 거니까 나는 바게트랑 이런 딱딱한 빵을 좋아하진 않는데 버터를 발랐어. 바게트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바게트가 쫄깃하면서 바삭해. 근데 이 바게트도 녹익은 맛있어. 어른들의 맛. 커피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오히려 이런 거는 콜라 같은 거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약간 이 느낌 자체가. 그러니까 바게트가 여기는 또 사실 빵집이니까 <laughs> 커피집이 아니라. 근데 커피도 그냥 괜찮았다. 이런 건데 사실 빵이 맛있는 집이니까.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1등이지 얘가. 바게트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, 호주에서. 근데 이게 한국에서 먹는 바게트랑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. 바삭하고 쫄깃함이 같이 존재하는 게 되게 웃긴 거지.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게 막 이렇게 막 질기고 막 이런데도 거칠다는 느낌은 또 안 들거든. 또 입안에 들어갔을 때 그 씹을만 한 거야. 반미는 잘못 먹으면 입 안에서 막 입천장을 다 까놓고 다니잖아. 막 딱딱해가지고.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. 근데 신기해. 그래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들이 그 바삭바삭함보다는 쫄깃함에 더 집중한 게 아닐까. 그렇지? 바삭함은 거들 뿐. 근데 닭의 그 향이 좀 있다. 이렇게, 그지? 아주 맛있는데? 좋으면 향이 되는 거고 불편하면 냄새가 되는 거지. 음식 먹을 때.
너무 촉촉해. 맛있다 진짜. 근데 한국에서는 여기다가 생크림을 발라 먹잖아. 어우, 근데 봐봐, 이 쫄깃쫄깃함이 이거 장난 아니야. 어우, 너무 맛있다. 씹으니까 커피 향이 되게 많이 나는데? 오, 커피 향이 되게 좋아. 아우, 기분이가 좋다. 맛있는 거 먹고. 응? 이러려고 돈 버는 거지 뭐. 그잖아요? 욕도 하고 먹으면서 맛있어도 하고 이러면서. 둥글둥글둥글둥글 빰빰빰.